자, 안녕하세요. 자, 헬선비 코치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김 코치와 함께 엉덩이 근육에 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 중에 그래도 남자 운동 채널 중에는 드물게 십이 퍼센트 이상의 여성 구독자분이 있으세요. 여성 구독자분들 힙 딥에 관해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시죠? 여기서 이제 힙 딥에 관해서 좀 편안하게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힙 딥은 뭐라고 생각해?
힙 딥은 엉덩이 근육을 자연스럽게 힘을 줬을 때 양옆이 들어와서 패이는 현상, 그거를 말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럼 힙 딥이 일어나는 게 뭐 비정상일까?
저는 오히려 정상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정상적인 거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뭐지?
그 엉덩이 근육 결대로 힘을 주면 자연스럽게 파이는 현상이라서 오히려 그게 더 자연스러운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엉덩이 근육은 크게 어떻게 구성되어 있지?
엉덩이 근육은 크게 골반의 대전자를 기준으로 위에 중둔근, 그리고 앞에 소둔근, 그리고 크게 뒤에 겉에 대둔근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어, 대둔근이 말 그대로 가장 큰 거잖아.
네.
대둔근의 모양대로 그대로 힘을 주면 옆쪽이 비지 않나?
옆쪽이 비게 되는데 그 안쪽에는 이 중둔근이 자리를 잡고 있죠.
그러면은 중둔근 운동을 하면 힙 딥을 채울 수 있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그거에 대해서는 중둔근은 오히려 이제 속에서 움직임을 담당하는 속근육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커지진 않는다. 그런 기능은 좋아진다. 그렇게 있거든요.
그럼 사이즈가 커지지 않는다라는 건 힙 딥을 채울 수 없다는 얘기네.
그죠?
그치? 정상적인 구조로는 힙 딥을 채울 수가 없어. 힙 딥을 채울 수가 없는 게 정상이고, 아니다, 근육을 많이 키우고 운동을 많이 하면 hip dip, hip dip을 채울 수 있다. 엉덩이 근육 모양을 바꿀 수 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해서 모양을 만드는 사람들을 보디빌더라고 하잖아.
네.
엘리트 보디빌더들 엉덩이 모양 보면 어떤 모양으로 돼 있어?
다 이쁘게 나비 모양으로 되어 있죠.
나비 모양으로 돼 있다라는 게 나비 날개 모양처럼 이렇게 가운데가 파여 있어서 사람들이 말하는 힙 딥이 쑥 파여 있는 모양이잖아.
예. 그죠? 예.
왜? 대둔근이 크니까. 대둔근 모양대로 되니까.
그죠?
중둔근은 좋은 기능을 담당하는 거지 근육이 절대 커지지 않아. 중둔근 운동을 적당히 하는 건 좋겠지만 과하게 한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
과하게 한다면 오히려 너무 과사용으로 인해서 근육이 너무 짧아지거나 경직이 되면서 주변에 보상작용을 좀 일으킬 수 있겠죠.
여기서 말하는 보상작용은 그 근육을 제대로 못 움직이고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움직인다는 얘기지.
그죠?
뭐 대표적으로 허리에 있는 기립근, 기립근이라든가 뭐 이상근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많이 보상작용이 일어나겠지.
그죠? 예.
그리고 힙 딥을 채우려고 무리하게 중둔근 운동을 하다 보면 그래서 어떤 증상이 일어날 수 있어?
오히려 너무 골반이 오히려 씹히거나 아니면 허리 통증이 오거나 그럴 수도 있죠.
뭐 심하면 무릎 통증까지도 올 수도 있겠지.
그죠?
자, 이렇게 되면은 힙 딥을 없애주겠다라고 해서 뭐 피티를 받거나 혹은 뭐 힘 레슨을 받거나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하거나 영상을 찍는 사람들은 뭐 어떻게 생각해?
조금 너무 마케팅 쪽으로 가긴 했는데 좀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과장을 하는 거랑 틀리게 말하는 건 내가 볼 땐 다른 거거든.
네.
솔직히 과장은 어느 정도까지는 할 수 있겠지. 뭐 힙 딥을 채워주는 운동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전체적으로 근육을 늘려주는 뭐 스쿼트 동작이라든가 데드리프트 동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면서, 왜냐면 엉덩이 근육은 기본적으로 대둔근 모양 때문에 힙 딥이 생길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지방을 끝까지 뺄 거 아니잖아.
네. 그죠.
어느 정도 지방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빈 부분이 지방으로 채워지면서 어느 정도 그래도 그게 약간은, 약간은 보기에 좀 힙 딥이 없어져 보이긴 할 수 있단 말이지. 그래서 스쿼트랑 데드리프트 같은 동작을 약간 고중량으로 할 수 있게끔 가르쳐주는 사람은 그래도 약간 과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냥 중둔근 운동을 뭐 막 하고 그냥 둔근을 수축시키는 운동만 하고, 물론 초기 단계에서 너무 인지 능력이 떨어졌을 때는 수축시키는 운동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를 힙 딥을 없애는 운동이다 라고 광고를 하는 거는 이거는 과장이 아니고 뭔가 틀렸다라고 보지 않나?
그죠. 틀린 거죠, 그거는.
그런 틀린 방법으로 운동을 많이 광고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
네.
사실 뭐 굉장히 많고, 사실 그런 거에 따라 문제도 굉장히 많이 일어나지. 그래서 힙 딥을 없애고 싶으면 사실상 없어진다라고 볼 수는 없고, 그거는 골반 모양과 골반의 주변에 있는 뼈 모양과 근육의 모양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건데, 아 가끔 이런 경우 있어. 나는 힙 딥이 없는데요. 혹은 에스엔에스에 어떤 유명 뭐 여자 트레이너분 보니까 힙 딥이 없던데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해?
조금 포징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생각하는데, 그 여성분들 포징 같은 경우에는 그 골반을 전방경사를 많이 시키면서 그 뒤에 엉덩이 근육을 강조하거든요. 그런 경우에 전방경사가 되기 때문에 둔근에 힘을 못 주면서 힙 딥이 없는 모양이 나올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대둔근을 수축을 안 시키기 때문에 수축을 안 시키기 때문에 약간 동그란 모양이 생기는 거지.
네. 그죠.
그래서 적당히 운동하고 적당량의 지방을 가지면 사람들이 말하는 예쁜 엉덩이 모양이 나올 수가 있어. 물론 지방을 끝까지 빼고 끝까지 수축을 시킨다면 그 사람들도 파인 것처럼 힙 딥이 생기겠지.
네, 나비 모양이 나오겠죠.
여기서 힘을 주지 않고 가만히 있는데도 힙 딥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주변 근육들의 문제거나 과하게 지방이 많이 껴있거나 그럴 수가 있을 수 있는데, 반대로 힘을 줬는데도 힙 딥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는 둔근의 기능이 어떻게 보면 떨어졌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잖아.
음. 네. 그죠.
힘을 못 주는 거니까. 힘을 주면 파이는 건데 힘을 못 주니까 안 파이지.
그죠.
그래서 힙 딥을 없애주겠다라는 건 반대로 얘기하면 어떤 얘기야?
엉덩이 기능을 안 쓰겠다.
그치? 이거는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사기 같은 행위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사실 업계에서 없어져야 되는 게 맞고, 나는 개인적으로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이 남자 쪽에서는 뭐 약물 이렇게 권유하는 사람들, 여자 쪽에서는 허리 꺾어갖고 스쿼트 하거나 혹은 뭐 이렇게 엉덩이 운동 뭐 이상하게 알려주고 돈은 막 두 배, 세 배로 받는 애들, 그런 애들 사실 굉장히 싫어해.
음. 네. 음. 네.
이런 사람들 때문에 이런 우리 같은 코치들 이미지가 굉장히 나빠지는 것 같고, 혹시라도 영상 보는 사람들 중에 힙 딥을 없애고 싶다라고 하면 추천해줄 만한 거.
오히려 그 기능이 약한 경우에는 조금의 중둔근이나 기능 활성화 운동을 하면 좋은데, 그 이후에는 이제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데드리프트 같이 골반 주변을 잘 쓰는 좀 고중량, 고볼륨의 트레이닝을 해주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나도 개인적으로 프로그램을 하나 추천하자면 어, 둔근 기능이 가장 살아나는 운동이 대표적으로 신장성 운동이랑 그리고 kettlebell 스윙 같이 순간적으로 근육을 수축시키는 운동들이거든. 근데 그거는 사실 초급자 운동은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초급자 단계가 어느 정도 벗어난다라는 가정하에, 초급자 단계가 벗어난다라는 건 근육의 인지 능력을 좀 상승시킨 다음에 정확한 자세를 숙지시킨 다음에 뭐 Bulgarian split squat이라든가 신장성 운동으로 충분히 할 수 있겠지.
네. 음.
그리고 kettlebell 스윙을 좀 섞어서 진행을 한다면 굉장히 좋은 둔근 발달을 이루면서 힙 딥을 그래도 어느 정도까지는 좋은 힙 모양을 만들 수 있고 기능도 살릴 수 있다라고 생각해. 이런 식으로 운동을 가르쳐주는 사람한테 운동을 배우는 게 좋다라고 나는 생각해.
네.
구독할 거지?